비가 세차게 오네. 대박 하나 쉬어. 아이씨, 오늘 일하면은 작년하고 똑같은데 할 수 없지 뭐. 오, 세차게 오네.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아, 희한한 얘기 하나 들려줄게요. 어제 그 자동차, 그러니까 승용차지, 승용차를 하나 구매하는 상황이 있었어. 있었는데 그 사람이 이제 그 대리점하고 연락이 된 거지. 대리점이하고 연락이 돼가지고 이제 명함을 보내줘가지고 그러고 이제 간 거야.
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갔는데 이 지금 타고 가는 차에 내비가 없어.
이어서 도로 폭이 좁아집니다.
내비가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네이버 지도에서 그 주소를 쳐가지고 위치를 알아가지고 갔대. 아는 쪽이니까 갔는데 가보니까 거기가 그 대리점을 새로 오픈하려고 이제 건물을 짓는 중이었지. 그러니까 완성이 안 됐으니까 이 사람은 어 여기가 안 됐네 하고 생각, 그러면 저쪽에 있는 뭐야 대리점인가 하고 대리점 저쪽 그 큰 대리점으로 간 거야.
전방에 도로 폭이 좁아집니다.
갔는데 들어가기 전에 전화가 왔지. 전화가 와가지고 어디 계시냐 그러니까 아, 나 지금 대리점에 왔다. 그러니까 어 안 보이는데요 뭐 어쩌고 이제 그랬는가 봐. 그러니까 아 지금 대리점에 와갖고 문 열고 막 들어가고 있는 중이라고. 그러니까 어 아니라는 거야. 자기네 대리점이 아닌 것 같아. 그래갖고 어 그러냐고 뭐 어쩌고 얘기하면서 이제 그 대리점으로 다 들어갔는가 봐. 대리점으로 다 들어갔는데 그쪽에서 이제 전화 통화를 하고 뭐 하면서 어 아니다 뭐 어쩌고 뭐 이런 얘기가 오고 가니까 거, 거기에 그 대리점의 직원이 나와가지고 아 무슨 일이시냐고 뭘 도와드려야 되겠냐고 그러니까 이제 아 전화 통화를 하면서 이렇게 왔는데 뭐 상황 설명을 했겠지. 그래갖고 그 대리점 직원이 아 그러시냐고, 그럼 여기가 아닌 것 같다 저쪽인 것 같다 하고 이제 알려주고 하는데 남편이 아니 그냥 여기서 하자고, 뭐 차 한 대 사는데 뭐 그렇게 크게 왔다 갔다 할 필요 있냐, 그냥 여기서 사자, 이제 이렇게 된 거야.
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.
그래갖고 거기 직원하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, 아 일단은 그 저거가 아니다, 계약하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고 일단은 알아보자, 이제 이런 식으로다가 접근을 했는가 봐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래가지고서는 갔는데 그 대리점 직원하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냥 거기서 계약을 한 거야, 차 한 대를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시속 삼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그러니까 저쪽 대리점 먼저 얘기하던 데의 대리점은 완전히 벙 뜬 거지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그 사람이 얘기를 하는데, 그 대리점 먼저 그 대리점 직원이 알려준 명함이 앞으로 그 자기네가 그 이사를 가는 그곳의 대리점의 주소였대. 그러니까 지금 차를 구입하려고 그러는 사람은 지금 주소를 알려줘야지, 미래의 주소를 왜 알, 저거 주소를 왜 알려주냐고. 그렇잖아요. 그래가지고 미래의 주소를 알려, 그러니까 자기의 명함은 나중에 보내주고 지금 현재 주소의 명함은 나중에 보내주고 미래의 주소를 명함을 미리 보내준 거야. 그러니까 이 구매자 쪽에서는 약간의 그 착오가 있었지. 그러니까 결국에 가서는 대리점 그 대표가 주소를, 미래의 주소를 알려주는 바람에 차 한 대를 못 파는 거야. 그러니까 그 차 구매하는 그 분의 남편도 꽤 성격이 급한 편이지, 깔끔한 편이지. 그렇잖아요? <laughs> 그래가지고 그 남편이 얘기를 하는데, 현재의 차를 구매하려고 그러는 사람은 현재의 고객이라 이거야. 미래의 고객이 아니라 이거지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시속 삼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근데 미래의 주소를 알려줬다는 거는 그 대리점 사장이
약 삼백 미터 전방에 스쿨존 구간입니다.
잘못 판단하고 계획을 잘못 세웠다는 거지. 그러니까 결국에 가서는 차를 못 팔아도 할 말은 없다. 뭐 그렇게 되는 거 아니겠어?
제 나이가 육십이 넘어서 이렇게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그런 착오를 의외로 많이 벌이는 것 같아. 근데 모든 것을 처리하고 생각할 때 합리적이다 할지라도 예외라는 것이 있고 방향성이 틀리는 것이 있다. 그 생각을 하면서 굴삭기도 역시 완벽하게 이 방향이다, 이거다가 아니고 이렇게도 갈 수 있고 저렇게도 갈 수 있다 라는 거를 생각하면서 하면 괜찮을 것 같아. 오늘 뭐 일이 데모가 나서 집에 들어가면서
스쿨존에 진입하셨습니다.
한마디 해봤네.